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루엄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텃밭이 아니고 여기 마당에 제라늄이 있는 마당에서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봄에는 굉장히 예뻤었는데 지금은 이 제라늄들이 휴면기예요. 여름이 휴면기이고 그리고 또 고온다습한 장마철에는 요 아이들이 굉장히 힘들어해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는 야생화 흙으로다가 다 분갈이를 해줬었는데 올해는 그렇게 안 하고 물을 최대한 진짜 물을 아껴주고 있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딱 한 아이가 가고 나머지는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애정하는 송살구예요. 송살구고, 그리고 여기는 또 제가 예뻐라 하는 앤틱로즈. 데니스도 이렇게 꽃이 예쁘지가 않아요. 여름에는 꽃이 별로 없죠. 오늘 제가 제라늄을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예쁜 토분을 구입을 했어요. 제가 이런 언박싱을 해야 되는데 하여간 기계치라서 저 삼각대를 사용을 잘 못해요. 이렇게 큰아이 와이어를 달아놓은 항아리, 항아리가 아니고 토분, 그리고 작은 아이, 큰 아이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 이, 이 토분은 걸이화분으로 쓸 수가 있고 그냥 이렇게 와이어만 있어도 예뻐요. 제가 그 블로그 이웃님이신 모나코님이 계세요. 와이어 공예가 송현희 선생님인데 아우 여기 블로그에 올라오는 토분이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막 떼를 썼어요. 그랬더니 바쁘신데도 저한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보내주셨어요. 여기 액세서리인데 너무 예쁘죠? 저도 여기다 이제 걸어가지고 이렇게 아이비를 올려가지고 저쪽에 배롱나무에 걸어주려고 합니다. 이 아이비는 높은 데서 늘어지게 길러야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동그랗게 감아주면 굉장히 멋스러워요. 원래 제가 심었던 아이는 이렇게 이태리 토분, 여기 긴 이태리 토분에 심어줬었는데 이때도 이뻤어요. 근데 제가 요 토분을 구입을 하니까 여기 또 아이비가 예쁜 아이를 담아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상토 백 퍼센트에다가 심어줬어요. 걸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마사를 전혀 안 쓰고 상토만 백 퍼센트 채워줬어요. 그리고 나서 이 아이를 이렇게 빵끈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 이 와이어에다가 묶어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쪽에 또 나무에다 걸어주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영상을 끊고 다시 저 아이비를 동그랗게 올린 다음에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누비 네크리스를 끊어왔어요. 커팅을 한 누비 네크리스를 여기 작은 아이한테 제가 심어서 완성된 모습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드디어 제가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반딧불이 아이비를 좀 커다란 토분에다가 이렇게 와이어에다가 감아주고, 그리고 여기 작은 아이는 누비 네크리스를 커팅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삽목을 하고, 또 이 루비 네크리스가 길기 때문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굵은 마사로 눌러가지고 뿌리가 활착되도록 이런 식으로 제가 분갈이를 했습니다. 여기는 무겁기 때문에 제가 위에 마사를 올리지 않을 거예요. 여기는 작기 때문에 마사를 올려줘 가지고 뿌리 활착을 돕도록 했습니다. 요 토분은 여러분 제 블로거 이웃님이신 모나코님이라고 계세요. 와이어 공예가인데 제가 떼를 써가지고 이렇게 토분을 분양을 받았답니다. 바쁘신데도 이렇게 저한테 분양을 해주셔가지고 모나코님 혹시 보시고 계시면 제가 이렇게 예쁘게 모나코님을 따라가지고 반딧불이 아이비를 예쁘게 장식을 했답니다. 요 아이는 제가 지금 저쪽에 배롱나무에 걸어줄 거예요. 걸어준 아이를 또 뒤에 이어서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제가 이렇게 배롱나무에다가 요 아이를 걸어줬어요. 어떤가요? 삽목을 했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하겠지만 여기는 이제 바람도 잘 불고 그리고 햇빛도 잘 들기 때문에 요 아이가 활착만 된다면 굉장히 멋스럽게 잘 클 거예요. 색감도 예쁘게 잘 들고 이렇게 예쁜 토분 저한테 분양해 주신 모나코님 정말 감사드리면서 모나코님이 만들어 주신 또 선물, 저한테 또 선물을 하나 주셨어요. 선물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모나코님이 굉장히 아끼시는 토분종이래요. 토분종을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배롱나무에다가 매달아 줬는데 이 배롱나무가 갑자기 스트레스 받겠어요. 주렁주렁 매달아 놔가지고. 여기는 지금 배롱나무가 있는 여기 저희 집 텃밭정원인데 모나코님의 작품을 제가 이런 식으로 장식을 해 주었답니다. 밑에는 또 이렇게 토분에다가 호야를 심어놨고 여기 확실히 예쁘죠? 와이어 공예를 한 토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제가 누비안 네크리스를 심어 주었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블루엄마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